6마리 가자 그냥. 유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바탕입니다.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예술은 로켓추만으로 클리어하기입니다. <laughs> 엥? 로켓추요? 로켓추 저번에 했잖아요. 그걸 또 해요? 그게 아니고요. 이제 로켓추를 오버클럭하지 않은 상태에 기본 상태의 로켓추만으로다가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알겠죠? 뭔 말인지? 아, 너무 쉽다니. 내가 설마 그런 거를 가지고 왔겠냐 얘들아? 참네. 나를 뭘로 보는 거야? 어? 하, 나를 몰라도 너무 몰라. 좀 실망했다. 그리고 던전, 잠깐만, 던전에서 그거 빼. 호랑이 빼. 호랑이 빼. 아, 깜짝이야. 아, 그거 당연히 그냥 일반 로켓추로 잡아야지 왜 그냥 잡아요. 저것도 다 컨텐츠인데 답답하구만. 스턴까지 없애자고? 아니요, 그냥 저는 전기로봇 3마리에 로켓추 15마리 뽑을 겁니다. 그리고 위에서 모노폴리도 뽑겠지? 모노폴리도 뽑고 양법사도 뽑고 반각도 어느정도 한 200까지 맞춰주면서 양법사랑 뭐 개구리 정도 뽑아주세요. 알겠죠? 뭔 말인지? 일단은 로켓추. 아, 야, 아, 아니다. 아니다. 충격 로봇을 합성을 하긴 했지만 충격 로봇은 그래도 뽑기가 쉬운 편이니까 괜찮아요. 아, 좋아 좋아. 개꿀. 이 상태로 당연히 안 뽑아도 되죠. 님은 그냥 supporting 위주로 딱 하는데 인디 11렙이지? 인디 11렙이면 괜찮아. 좋아 좋아. 만족해. 그냥 supporting만 하면 돼요. 이거 뽑고 15마리 뽑는 거는 어렵지 않거든요. 벌써 3마리, 벌써 4마리 잘 나오는데? 여기서 도박하면 왠지 또 뜰 것 같은 그런 느낌? 아닌가? 일단 이 상태로 호랑이는 갖다 버리자. 합성할까봐 무섭다. <laughs> 실수로다가 합성할 것 같아. 야, 이 상태에서 그 뭐지? 아, 충격 로봇 뽑아서 로켓추 좀 뽑자. 로켓추 한 마리, 로켓추 두 마리. 꼬불꼬불 헤엄치다. 앞다리가 쑥, 뒷다리가 쑥, 팔짝팔짝 개구리 됐네. 자, 로켓추 두 마리. 로켓추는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그러고 보니까 좀 빨리 넣어야 되거든. 제가 지금 한 4분 남았을 때 넣어야지 잡히지 않을까? 그래도 일반 로켓추인데? 좀 팔아서 up 좀 치자. 4분 안에 잡힐라나? 이게 4분은 너무 선 넘나? 5분 남았을 때 넣었어야 되나? 너무 놀았나? 아, 애매한데 안되겠다. 일단 조금만 돈 좀 쓸게. 6, 한 번 더, 7. 그리고 4분 남았을 때 일단 넣으면은 두 마리 넣을까? 두 마리 넣고 나눌까? 한 마리 될 것 같은데 나는 근데 왠지 4분 안에 일반 로켓추가 던전 다 부셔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그냥 라인이나 정리하고 있을게요. 어차피 되겠지. 뭐 안 되겠어? 배속 때리자. 믿고 가, 믿고. 어, 좋아 좋아. 야, 걱정을 왜 했지? 이렇게나 센데? 아니 지금 던전을 <laughs> 몇 분 만에 부시는 거야. 와, 겁나 빨라. 야, 이거 그냥 2분에 넣었어도 그때 코인이 더 많아가지고 더 빨리 잡았을 것 같아. 2분 내로 잡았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. 이거 잘하면은.
자, 지금 몇 초입니까? 1분 42초. 이러면은 몇 분이냐? 2분 18초인가? 야, 2분 18초 만에 잡았어요. 생각보다 빠른데 진짜로? 이거 뭐 그냥 클리어 자체는 어렵지 않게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딜이 남아돌아서 이거 뭐 하는 거는 어렵지 않아 보이고 그냥 돈 좀 많이 모아뒀다가 15마리만 쉽게 뽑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기다려봐. 50나까지만 모아볼까? 50나까지 모으고 산적 다 치우고 계속 뽑는 거지. 아, 지금부터 하자. 이제 산적 필요 없고 팔고 팔고 버리고 버리고 합성하고 합성. 아, 잠깐만 잠깐만. 왼쪽으로 몰아봐. 그리고 나는 일단은 이런 거 다 팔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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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성하고 합성하고 합 합 합 합 합 팔고 합 합 합 합 합. 뭐지? 로켓츄 한 마리 더. <laughs> 야, 이번에는 뭔가 살짝 편안하다. 초반에 4마리가 나온 상태로 하니까 뭔가 금방 될 것 같은 느낌? 와, 좋다. 여기서 워머신 한 마리 더. 오, 좋아 좋아. 잘 나와요. 팔고 팔고 팔고. 오, 야, 잘 나온다. 지금 다른 것도 뽑아야 돼서 조금 뽑고. 좋아 좋아. 괜찮아. 이거 너무 쉬운 것 같아 진짜. 넣고 팔고 합성 팔고 합성. 이건 일단 합성 하나 더 뽑고. 아, 여기서 뽑을까? 와, 야, 이번 판에 워머신 왜 이렇게 잘 나와? 그냥 원투만에 클리어 될 것 같은데. 와, 야, 계속 나온다. 워머신만 나오는데 지금? 거의 뭐 50% 이상 워머신 아님? 이 정도면은? 둘 다 공속 떴어요? 30% 이상? 24%? 인디가 좋긴 해. 왜냐면 인디가 개구리보다 공속 더 많이 올려주거든. 혼자서 지금 개구리 3.7마리, 2.4마리 하면은 벌써 6마리랑 동급이라 여기서 추가로 인디를 뽑는 게 더 나을지도 몰라. 개구리 뽑을 바에, 그지? 그리고 일단은 이 상태에서 아, 내 거 먼저 집중. 나 아직 다 안 뽑았으니까. 잘 뜬다, 잘 떠. 충격 로봇 좀. 아, 됐다. 한 마리 더 합성하고. 와, 여기서까지 워머신이 너무 좋은데? 야, 몇 마리 남았죠 지금? 와, <laughs> 계속 나오는데? 지금 로켓츄 만들기도 전에 워머신이 계속 튀어나옵니다. 징그러워? 징그럽다니. 이게 무슨 신뢰되는 말이야 우리 추한테. 몇 마리 남았지? 3마리? 기다려봐. 아, 설렌다. 야, 로켓츄 근데 진짜 너무 세다. 어? 변신 안 하고도 이 정도로 셌어? 이 상태로 전설 도박이나 마저 하자. 2마리만 더 나오면 되거든? 빨리 줘봐 빨리. 야, 잠깐만. 뭐야 왜 갑자기 안 나와요? 줘봐요 워머신. 잠깐만. 아니 폭풍 거인 같은 거 말고 막판에 뭐가 이상한데 약간? 한 마리 더. 됐다 됐다. 여기서 한 마리만 더 나오면 돼. 아, 왜 꼭 한 마리만 되면은 안 나오는 거냐 얘들아. 한 마리 남았을 때 왜 이렇게 안 나와. 하나만 하나만. <laughs> 아, 미치겠네. 제발 하위 재료는 다 있단 말이야. 나오기만 하면 돼. 나왔다. 아, 됐다. 깔끔. <laughs> 야, 로켓츄 좀 봐봐. 예쁜데? 잘 나왔는데? 로켓츄는 그래도 쉬운 편이지. 마마나 뭐 인디 같은 거에 비하면은 얘는 뭐 일도 아니네요. 그죠? 벌써 청자 900명이야? 야, 근데 로켓츄 발사할 때 뭔가 좀 반짝이는 게 좀 예쁘다. 딜은 몇이야? 2500만? 얼마 안 되네?
아, 깔끔. 너무 쉬워요. <laughs> 너무 쉬운데 재밌긴 했어요. 아, 좋다.